여러분과 거룩한 하나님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Holy God, 거룩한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너무나 놀라운 사실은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셔서 와 보라. 우리는 그 초청을 받고 왔는데 웬 은혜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겠어요. 거룩하신 하나님 나눴어요.
거룩하신 하나님.
네.
네.
지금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좀 자랑해 주실래요?
<laughs> 목사님이 말씀하실 때 그 하나님이나 예수님 얘기하시면 막 대놓고 자랑하고 싶은 그 마음이 막 느껴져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우리 이 시간에도 오늘 거룩하신 하나님을 여러 번 반복했지만 대놓고 계속 거룩하신 하나님을 계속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 그런 마음에 동의하신 분들은 우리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끝, 끝에 찬양이 끝에 찬양 똑같은 건데 지금 가사가 다른 걸로 하고 있어요.
우리 대놓고 우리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함께 찬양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내가 약할 때 강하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강하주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내가 약할 때 강함됩니다. 내가 약할 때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 부요케 하십니다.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여러분, 우리는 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하는 찬양을 시작했고 지금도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거룩하신 하나님, 구별되시고 완벽하시고 좋으신 하나님, 우리는 그분을 아버지라 불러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우리 같은 사람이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 부릅니까? 간단하게 오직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그리고 성령님께서 아버지의 마음을 계속해서 나에게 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열매를 보게 되면 지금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 한번 질문해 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근심인가? 여러분, 여러분들 자녀가 있으신 분들 아실 거예요. 다 자녀예요. 다 내 거예요. 좀 적나라하게 얘기해가지고 다 내 새끼예요. 그런데 어떤 자녀는, 어떤 아이는 참 엄마 아빠의 기쁨을 주는가 하면 똑같은 자녀인데 어떤 아이는 참 근심만 갖다 줘요. 그렇다고 해서 기쁨만 갖다 주는 자를 아이를 우리 아이로, 그리고 우리의 근심 갖다 주는 자를 우리가 버리겠다는 거 아닙니다. 똑같이 우리의 자녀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아이는 참 엄마 아빠 마음을 너무 기쁘게 해주는가 반면에 어떤 아이들은 항상 근심 걱정, 진짜 골칫덩어리가 될 수가 있어요. 우리 아버지도 지금 똑같이 보십니다. 지금 우리가 아버지 입장에서는 어떤 자녀인가요? 우리 하나님의 기쁨인가요? 하나님의 근심인가요?
만일 하나님의 기쁨이 아니라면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어떻게 시작할까요? 제가 여러분에게 CALLING GOD 자판기 와보라에서 항상 말씀드렸던 그 공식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오직예수 항복 플러스 회개 이퀄 회복. 오직예수 항복 플러스 회개 이퀄 회복이에요. 그런데 먼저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을 읽어드리고 말할게요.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고. 맞아요. 이게 놀라우신 하나님이신 예수님 이름 앞에, 이 놀라우신 능력 앞에 모든 피조물이 당연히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우리 역시 같은 피조물로서 하나님께 항복해야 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 절, 주 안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라. 모든 피조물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 꿇는 것처럼, 항복하는 것처럼 우리도 역시 우리 자유지로 하나님께만 항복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신다고 야고보서 사 장 십 절 말씀하고 있고, 이 같은 비, 비슷한 말씀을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즉 내가 나의 자유지로 하나님께만 겸손하게 항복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신다고.
아멘.
아멘. 근데 여러분, 우리는 골로새서 통해서 배웠습니다. 진짜 크리스찬과 종교인 차이는 뭐냐면, 진짜 크리스찬은 모든 만물을 총, 통치하시고 모든 만물 위에 계신 예수님을 말미암아 모든 만물, 모든 현실, 모든 상황, 모든 어려움, 모든 고통, 모든 질병, 모든 어두움 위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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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물 위에서 우리는 통치하는 거예요.
아멘.
모든 피조물 위에서 통치하고 우리가 누리고 하나님 증거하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만 다니는 자들은 직분이 있든 없든 간에 분명히 하나님이 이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고 그 위로 세워주신 거를 우리가 알고 있는 특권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제대로 만나지 못하고 그분만 붙잡지 못해서 만물 위에 있긴커녕 만물 아래 눌려있다고, 눌려서 묶여있고 깔려있고 허덕이며 불안하고 근심 걱정 염려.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 기쁨일까요? 아버지 뜻대로 만물 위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모든 걸 즐기고 누리는 자가 기쁨이며, 근데 거꾸로 만물 밑에서 눌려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근심이에요. 보실 때마다 빨리 애들이, 빨리 애들이 여기서 올라와야 될 텐데, 빨리 애들이 이 밑에서 눌려있는 데서 피조물밖에 안 되는 거에서 내가 피조물 창조했는데 어찌 내 아들이, 내 딸이 어찌 피조물 밑에 눌려있나 묶여있나, 그 안타까운 아버지 마음을 안다면 이제는 피조물 앞에 묶이지 말고, 피조물의 포로가 되지 말고, 피조물의 노예가 되지 말고, 피조물을 바라보지도 말고, 피조물을 우리가 무찌르면서 이겨나가 통치해야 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해야지 만물 밑에 깔려있다가 만물 위로 올라갈까요? 하나님께 정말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같이 우리도 당연히 하나님께만 항복할 때, 야고보서 사 장 십 절과 그리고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하나님께만 우리가 항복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피조물 앞에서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하나님께만 항복할 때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께 항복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만 항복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든 피조물 앞에 높여주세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의 항복과 회개의 분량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든 피조물 앞에서 높여주시고 모든 피조물이 보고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놀라운 초자연적 역사와 기적을 이루십니다.
아멘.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게 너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제가 항상 자판기 시작할 때 여러분에게 거듭거듭 말씀드려요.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 앞에서 항복하는 것처럼 우리도 같이 역시 항복하고, 그리고 우리가 진짜 항복하고 회개하는 분량만큼 하나님께서 위로 높여주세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기가 만물이에요. 여기가 만물인데 우리가 하나님 제대로 모르고 교회만 다니면 만물 밑에 깔려 있어요. 붙잡혀 있어요. 허덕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만, 하나님 앞에서만, 하나님 앞에서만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그리고 항복하고 회개하고 항복하고 회개하고 항복하고 회개하는 이 분량만큼, 이만큼 분량에 이만큼 항복하고 회개했어요? 그럼 이만큼 올려주세요. 이만큼 항복하고 회개했어요? 이만큼 올려주세요. 이만큼 항복하고 회개했어요? 이만큼 올려주세요. 즉 항복하고 회개하는 분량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세요. 그러므로 항복하고 회개의 분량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든 피조물 앞에서 높여주시고, 이 피조물이 우리를 보고 인정할 때 드디어 우리는 이 피조물 위로 올라가서, 만물 위로 올라가서 하나님 우리 삶을 통해서 놀라운 이런 놀라운 초자연적 역사 기적을 하나님 우리 삶에서 이루어주세요. 지금 무슨 말씀이냐면 항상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만물 위로 올라가는 것은 어떤 사대째 믿음, 헌금 많이 해서 봉사 많이 해서 그게 아니에요. 항복과 회개의 분량만큼입니다.
아멘.
항복과 회개의 분량만큼, 항복과 회개의 분량만큼 하나님께서 만물 위로 올려주세요.
아멘.
거꾸로 얘기해서 평생 교회 다녔는데 사대째 오대째 믿었다고 하는데 계속해서 세상에 묶여있고 허덕인다면 그만큼 상대적으로 항복과 회개 안 한 겁니다. 항복하고 회개 안 합니다. 안 하면 안 할수록 만물 밑에 깔려 있습니다. 그러나 항복하고 회개하는 만큼, 항복하고 회개하는 분량만큼 아버지께서 올려주세요. 높여주세요. 높여주세요. 그러므로 우리 시작은 만물이 여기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여기에 깔려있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이 분량만큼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그렇다고 얘가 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만물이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항복하고 회개하고 항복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드디어 항복하고 회개할 때 더 더 더 할 때 이 분량만큼 높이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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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셔가지고 이 만물 위에서 어려움을 통치하고 현실을 통치하고 이겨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높여주세요.
아멘.
그때 비로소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멘.
거듭 말씀드릴게요. 항복하고 회개하는 분량만큼 하나님 높여주시고 모든 만물이 피조물이 그를 보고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을 통해서 놀라운 이적과 기적과 표적을 이루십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항복, 회개, 이거는 생존에 달려 있어요. 이건 생존이에요. 아멘. 아멘. 그리고 항복하고 회개하는 분량만큼 하나님 여러분 모두를 모든 피조물을 위해서 높여주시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높여주실 때 이 모든 피조물이 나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권세에 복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똑같은 그 공식을 말씀드렸죠. 첫 번째 공식, 사사건건 오직예수, 항복 플러스 회개 이퀄 회복. 그리고 사사건건 우산 모델. 네, 우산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잘 있어요. 우산 보이시죠? 네, 뺑뺑 돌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돌려주세요.
한 번 더 돌리고.
우산 한 번 더 돌려주세요.
네.
네, 한 번 더 돌려주세요. 아, 좋다. 아, 돌려, 아, 돌립니다, 돌립니다. 네, 우산. 네, 그리고 사사건건 아우도. Ask, listen, discern, obey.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순종하는 진짜 크리스찬, 진짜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거룩한 크리스찬 되시길 여러분 마음껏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해되시겠어요?
아멘.
너무 쉽죠? 너무 쉽죠? 항복하고 회개하세요. 하나님 책임지십니다. 아멘.
아멘.
천주희 성도님, 아, 안녕하세요.
아, 목사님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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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목사님, 저 Divine Exchange예요, 목사님.
아, 그러세요? Wow! Divine Exchange. 저희가 댓글로 올라올 때 제가 참 멋있는 댓글, 그, 그 아이디 중에서 그 중에 하나가 Divine Exchange, 신성한 교환인데 Divine Exchange 많이 올라오는데 이제 드디어 Divine Exchange equal 천주의, 천주의 equal Divine Exchange 맞죠?
네.
<laughs> 어떤 기도 응답이나 기도 제목 있으면 좀 나누시겠습니까?
너무 많이 치료받았어요. 이 앞에 치근단 절제술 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그것도 다 그냥, 그냥 치료됐고요.
네. 와우.
네, 그 다음에 뭐, 뭐 허리 아픈 거, 그 다음에 뭐 소화불량, 뭐 방광염 <laughs> 너무 많이 치료받아가지고.
네. 네. 와. 할렐루야. 하나님 하셨습니다. 하나님 하셨습니다.
박수.
할렐루야. 너무 반가워요. 나.
그리고 저희 매일 선포기도 매일 하거든요.
네, 그러세요.
근데 저희 라이하고 라영이가 항상 이거 한 번만 하고 싶다고.
어, 뭔데요? 해봐 한번.
삼 번 해볼까? 삼 번 예수님만 신뢰할 때 시작. 예수님만 신뢰할 때 나의 하나님 아버지는 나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고 크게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위해서 싸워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치료하시며 나의 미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 아멘. 다섯 개 매일 해요. 목사님, 저희 예배 시간마다. 저희 다 외웠어요, 목사님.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후, 아, 아이,
우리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 외웠는데.
아, <laughs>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참. 여러분, 진짜 크리스찬 모습 보고 싶었어요?
아멘.
이 세 분 얼굴 기억해 주세요.
아멘.
그리고 기억해 주세요.
아멘.
기억해 주시고 기도해 주세요. 정말 이 귀한 공주님들, 절대로 이 믿음 타협하지 않고 빼앗기지 않고 너무나 멋지게 승리하게 해달라고 이 가정을 지켜주시달라고 꼭 잊지 말고 기도해 주세요. Divine Exchange, 거룩, 신성한 신성한 교환을 매일매일 하나님 안에서 생명을 체험받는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디바인.
아이고, 아이고, 이거 반칙이잖아요.
아멘.
저를 울리시면 어떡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말 세 분 너무 자랑스러워요. 자랑스러워요. 이제 연결됐는데 이제 기도 제목 좀 주세요. <laughs> 이제 그만 울고.
네.
<laughs>
우리 기도 제목은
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브라이언 목사님 매일 기도하고 있어요. 오른쪽 그 턱에 혹 없어게 하다가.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어, 우리 저기 씨티에스 정말 어, 스태프 여러분들 진짜 정말 정말 전선에서 싸우시잖아요. 영적으로 늘 승리할 수 있도록 정말 기도하, 기도, 그 기도 제목이고 저희들 모두 저희 홍진혁 집사는 지금 어, 사업, 저기 일하고 있어서 못 하는데 저희 가족 모두 예수님만 바라보고 정말 어, 승리하면서 하루하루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예. 네. 네네. 아멘. 아멘.
목사님.
<laughs> 여러분, 무슨 다른 기도 제목 필요하겠습니까? <laughs> 우리 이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화면을 손 펴주시고 진짜 이 모든 거 다 끄집어내서 요만큼도 의심하지 마시고 다 끄집어내서 하나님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이 가정 지켜달라고, 보호해달라고, 키워달라고, 진짜 아버지께서 놀랍게 역사해달라고 이 가정을 위해서 마음껏 축복하며 또 집사님 너무 귀한 그 기도 제목대로 하나님 저 시티에서 우리 모든 분들 지켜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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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여기 진짜 크리스찬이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진짜 크리스찬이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진짜 믿음의 자녀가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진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있습니다. 말로만이 아니고 언행으로 세상에 어떤 일이 닥쳐오든 간에, 어떤 어려움이 있든 간에, 어떤 현실이 있든 간에 그 만물 밑에 깔리지 않고 눌리지 않고 만물 위로 올라가서 하나님의 크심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체험하는, 그리고 나눠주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녀.
네. 아멘.
Divine Exchange, 신성한 교환, Divine Exchange, 신성한 교환.
아멘. 네. 아멘.
아버지, 이분들 올려드립니다. 내 가족 올려드립니다. 우리 홍 집사님 모든 식구들, 남, 우리 애기 아빠와 우리 성도님과 또 모든 식구들 우리 계속해서 지켜주세요. 천주의 성, 집사님 지켜주세요.
아멘. 아멘.
키워주세요. 그리고 아버지, 눈동자같이 보여주셔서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믿음이 더 성장하고 더 아름답게 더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형성이 되어 모든 자들이 볼 때마다, 이 가정 볼 때마다 참으로 예수님을 보인다고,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난다고 증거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도와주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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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귀한 집사님의 기도 제목 아버지 잘 받았습니다.
아멘. 네.
씨티에스 우리 모든 스태프들 또 저 계속해서 굽이지 않고 타협하지 않고 끝까지 목숨 걸고 예수님만 증거하게 도와주세요.
아멘.
감사드립니다.
아멘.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집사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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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와, 와우. <laughs> 한나 제이오엔지 한나 정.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한나 성도님 반갑습니다. 아, 거기 어디십니까?
여기 미국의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예요.
아, 그러세요? 우리 한나 성도님 환영하며 또 지금 먼 미국에서 아, 연락 주셨는데 어떤 기도 응답이나 기도 제목 있으시면 좀 나눠주시겠습니까?
무릎이 너무 많이 아파서 걸음을 걸을 수가 없었었어요.
네네.
그랬었는데 병원에서는 수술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계속 얘기했었는데 그때 콜링갓을 만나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목사님 따라서 기도 따라 하고, 예, 예수님 의지하면서 기, 기도 따라 하니까 어느 순간에 이 다리가 다 나아서 지금은 걸을 수 있게 되었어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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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laughs> 아이고, 이제 또 어떤 기도 제목 있으십니까?
예, 한국에 엄마가 치매가 너무 많이 심하세요.
아이고, 이런.
예, 그리고 또 아버지가 병간호 하시는데 아버님도 너무 많이 힘들어 하시고 거기다가 오빠랑 큰언니, 어, 새언니가 같이 긴 병 간호에 지쳐 있어요.
어, 이런.
지금 가족들이.
아이고, 그러시겠죠. 그러시겠죠.
그리고, 어, 남동생은, 어, 예수님 잘 믿었었는데 교회의 싸움으로 인해서 그때 엄마가 다칠 뻔 하신 걸 보고 교회를 떠나가면서 지금은 예수님을 미워하고 또 저랑 오빠도 미워하고 그래서 혼자 고립되어서 저렇게 하고 있는데 예, 정말 예전처럼 온 가족이 다 같이, 어, 하나님 안에서 정말, 어, 서로 사랑으로 하나가 되고 끝까지 예수님 믿고, 어, 그렇게 한마음으로, 예, 그렇게 간절히 원합니다.
음, 음, 아이고, 아이고, 음. 여러분 모두 함께 정말 화면에 손 펴주시고 정말 우리 성도님의 모든 가족분들 다 한 분 한 분 인격적으로 만나주시고 온전하게 회복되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 같이 기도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정말 친정어머니와 아버님은 한국 계시고 지금 투병 중이시며 또 오빠와 새언니가 돌보고 계시고 또 미국 계시는 남편분과 또 아드님, 며느님 임신 중이고 둘째 아드님, 아버지 정말 양 나라에 흩어져 있는 가족들, 그리고 또 오빠분하고도 사이가 안 좋아서 갈라진 상태, 정말 이 가정을 속속들이 고칠 수 있는 분은 어머님의 질병부터 시작해서 속속들이 고칠 수 있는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아버지 올려드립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어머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예수의 피로 깨끗이 받고 회복될지어다. 아버지, 아버님, 어머님, 오빠분들, 그리고 남편분, 자녀분들 다 마음을 열게 도와주세요. 마음을 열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한 번만 예수 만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예수님 붙잡고 계속해서 예수님 위해서 살고 계속해서 예수님 안에서 온전하게 회복되게 도와주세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한 따님 진짜 여러 가지 고쳐주셨습니다. 많은 걸 고쳐주셨습니다. 근데 아버지, 그 고쳐주신 하나님께서 육신만이 아니고 깨진 가정, 깨진 관계도 고쳐주세요.
깨진 가정과 깨진 관계도 고쳐주셔서 이제 하나님 안에서 너무나 너무나 아름다운 가정, 그래서 서로 모일 때 예수님 얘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가정이 되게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멘.
만나주세요.
아멘.
지켜주세요.
아멘.
감사드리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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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감사합니다.
성도님 힘내세요. 힘내세요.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